팔십 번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 원을 밑면으로 하는 원뿔이 있는데 부피가 백팔십 파이 이상이래요. 높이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높이를 엑스 센티미터 잡겠습니다. 뿔이니까 삼분의 일 곱해주고요. 밑넓이 육십육에 삼십육 파이 곱하기 높이 x까지 했을 때 그것이 백팔십 파이 이상이면 좋겠거든요. 양쪽에 똑같은 파이는 없애도록 하고요. 삼이 한 번, 삼이 열두 번. 왼쪽은 십이 엑스만 남고요. 십팔보다는 커나 같은 거예요. 아, 백팔십이었네? 이거 백팔십이네요. 고쳐볼게요. 백팔십 파이였습니다. 이거 백팔십 파이라서 파이는 아까 없어졌고요. 그래서 백팔십인데 그러면 x는 십이로 나눠주니까 십이분의 백팔십이 돼서 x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다. 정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